저도 오늘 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영화들이었는데요. 오랜만에 그 준비하면서도 보고 극장에서 다시 봐서 기분이 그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감독님들도 오랜만에 뵐 것 같고요. 세 분 감독님 모시겠습니다.
극장에서 십 년 만에 거의 보는 것 같은데 숲이라는 영화를 되게 배우들도 젊고 <laughs> 감회가 새롭네요. 네, 반갑습니다.
너무 감회가 새롭고 예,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예, 좋은, 조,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이, 이 그 작업을 할 때 좀, 어, 좀 뭐 특별하진 않겠지만은 약간 좀 기로에 서 있는 그런 시기였어가지고 영화 말고도 뭔가 좀 사적으로 좀 이렇게 감회가 올라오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어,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이 영화들은 그, 그 해에 만들어진 당시 해에 가장 주목을 받았던 단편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왜 이 이야기를 기획했고 관객에게 어떤 느낌을 주고 싶었는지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 때 제가 좀 사로잡혀 있었던 것은 꿈이라는 소재였고, 지금도 그 꿈이란 꿈 노, 일기를 쓰고 있거든요. 꿈이 더 현실같이 느껴질 때가 막 있었어요. 또 하나는 숲에서 촬영하는 장면 있잖아요. 제 동생 이제 엄태구 배우가 어, 실제로 친구랑 단편 영화를 찍다가 이렇게 붙잡는 데까지는 비슷하게 사고를 당한 적이 있어요. 근데 그 얘기를 듣, 들었을 때, 아, 그 두 가지 소재를 섞어봐야겠다는 생각으로 그걸 하나의 이야기로 이렇게 묶는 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.
이걸 처음 시작하게 된 건 굉장히 단순했던 것 같아요. 항상 그 전까지 영화에서는 주인공이 한 명이 나와서 그 한 명을 중심으로 그냥 이야기가 진행되는 영화를 계속 찍어왔었어서 이 다음 영화는 두 명이 나오는 영화를 한번 찍어보자로 사실 시작을 했고요. 이 영화는 처음으로 이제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마지막 영화가 될 수도 있겠다는 사실은 마음가짐으로 찍었던 영화여서 그런지 이 영화만큼은 제가 흔들리지 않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했던 영화였던 것 같아요.
저희 집은 굉장히 침묵과 어떤 차가움이 굉장히 공간에 많이 있고 서로 얘기도 안 하고 뭐 되게 어떤 차가운 어떤 그런 가족의 어떤 군상이었는데, 와이프의 집은 당시 여자친구였던 그 집은 이제 되게 저희 집이랑 풍경이 많이 달라서 저희 집 이야기를 좀 이렇게 내가 좀 모티브를 해서 영화를 좀 만들어도 되겠느냐라는 어떤 그런 부터 시작했던, 네, 영화였습니다.
이 영화가 갖는 그 본인의 영화 인생의 의미 이런 것도 얘기해 주시면 어떨까요?
그, 그러니까 영화를 너무 무겁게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항상 너무 괴롭고 시나리오도 괴롭고 작업, 촬영도 괴롭고 막 그랬는데 이제 이 영화가 처음으로 저한테 영화 찍는 것도 굉장히 즐거울 수 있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너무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준 영화였고 이때 만났던 어떤 이때 이제 스텝을 했던 친구들이나 배우들이 지금도 굉장히 이제 이때만 해도 다 대학교 막 이, 삼 학년 이런 후배들이었는데 이제 자신이 감독으로서 다 자신의 작품을 다 만들고 있는 그런 행보들도 저는 굉장히 저한테는 반갑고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.
제가 보고 싶지 않았던 그리고 외면했던 순간들이 이제 완성하고 나서 이제 보이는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게 완성되고 난 뒤에 조금 관계가 살짝 좋아진 느낌도 좀 없지 않아 있었고 뭔가 어떤 그런 의미에서 뭐 영화적 뿐만이 아니라 이제 저의 어떤 사적으로도 이 작업이 저한테는 좀 저의 가족과의 어떤 관계 개선에 큰 영향을 준 그런 어떤 어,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의외네요. 보통 영화, 영화를 찍고 나면요, 그 가족 관계도 파괴되고 친구하고도 한 일 년 안 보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감독님 되게 성실하게 착하게 영화를 찍으셨나 봐요.
영화제 강박 같은 게 좀 있었어요. 그 실제로. 그래서 예, 예전에 그 전 작품 중에 유숙자라는 작품은 아 이거는 미장센 영화제용이다 이러면서 막 찍기도 했거든요. 심지어 아카데미 들어와서 작품을 영화를 이제 막 찍으면서 뭔가 그 그런 것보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찍을 때보다 좀 작업 자체가 좀 되게 즐거웠던 것 같거든요. 친구들하고 이렇게 저는 영화과가 아니어서 친구들하고 같이 뭘 만들어 본 적이 없으니까 어, 되게 자유로웠던 것 같고 저런 작업을 또 기회가 되면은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또 들고 그렇습니다.
뭐 언젠가 찍겠죠. 계속 쓰다 보면. 그래서 계속 쓰면서 준비하고 있고 빠른 시일 안에 극장이 좀 활기를 얻어서 저한테도 빨리 기회가 와서 <laughs> 네, 찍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작품으로 좀 만나보면 좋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뭐 저도 다음 거 이제 영, 영화 하나를, 그러니까 어쨌든 요즘 드라마가 많다 보니 이제 저 드라마를 하나 이제 준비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음, 근데 어쨌든 이 글 쓰는 게 제가 엄청 빠르지가 않아서 열심히 쓰고 있지만 음, 조금씩 음, 글이 늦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저도 최대한 빨리 해서 이제 다음 작품으로 또 이렇게 잘 만들고 네, 관객분들을 만나뵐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후반 작업 열심히 해서 좋은 영화로 내년에 찾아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글도 하나 쓰고 있는데 정승호 감독님이랑 같이 작업했어요. 그 초고를 해주셔갖고 그거 가지고 기반으로 또 하나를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개봉하고 그 다음 작품 촬영하는 걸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